검찰은 덮고 싶은 것은 덮고 만들고 싶은 것은 만드는 일도 했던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왜곡이 이제라도 정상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더욱 필요해졌습니다. 민주당은 국민께 약속드린 일정에 따라 공수처 설치를 완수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 보다 더 관심을 가지시고 반드시 특검을 통해서 이 사건이 명백하게 밝혀질 수 있는 이러한 지시를 갖다가 내려주시길 갖다가 부탁을 드립니다. 국민이 납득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할 것 같으면 특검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네, 오늘은 여야 법사위원회 소속 의원들과 핵심 쟁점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종민 더불어민주당 법사위원, 장제원 국민의힘 법사위원 나왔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가 화면을 이렇게 분할해서 딱 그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이거 오늘 이거 국회 법사위 장면이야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그 김종민 의원님은 수석 최고위원 되셔가지고 이제 거물이 돼가지고 <laughs> 그 아주 중량감이 그냥 법사위에서 그냥 뿜습니다, 아주.
예. 뿜어요.
예.
시작부터 이게 약간 견제구입니까?
네.
아니면
칭찬하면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세요. <laughs>
지난해 법사위에서 두 번 팽팽했는데 그럼 지금 무게추가 좀 균형추가
아, 그럼요. 저야 뭐 이제 그냥 그렇고요. 뭐 우리 김종민 의원은 수석 최고위원이니까.
아니 장제원 의원님이 이제 삼선이 되시면서 사실은 저 국민의힘의 거의 자타공인한 주포라고 봐야 되거든요.
예. 예.
법사위 주포인데 그 재선 때까지는 상당히 이제 그 목소리도 워낙 목소리 크시잖아요. 마이크 없어도 예, 되는 목소리고.
데시벨이 네.
근데 목소리 크기도 약간 좀 낮아지셨고, 예, 아니 논리적인 거는 뭐 변함이 없는데,
중점을 깔아요.
이게 칭찬인지 <laughs> 이게 지금.
하여간 예, 강도나 이런 면에서는 조금 약간은 좀 이렇게 예, 포용적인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요.
아니 이제 법사위가 뭐 흔히들 얘기하는 가장 전쟁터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법사위만 좀 조용해지면 국회가 평화롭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국감을 맞이하면서 좀 정쟁을 삼가하고 좀 대안을 내는 이 국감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은 먹는데, 아이 그거 참 들어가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안 돼요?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예.
한 가지 공수처 문제만 빨리 처리하고 나면 법사위가 저는 상당히 평온해질 거다.
예. 평온해질 거다.
공수처를 일방적으로 강행 통과하면 국회 없어요.
그래요.
예, 없습니다. 이거는 예.
공수처 얘기 저희 좀 이따 15분 뒤에 해볼게요.
<laughs> 예.
<laughs> 15분 뒤에 공수처 얘기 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그 법사위가 여전히 뜨거울 수밖에 없는 게 그 추미애 장관의 그 수사권 지휘 문제죠. 오늘 추미애 장관의 공세 이어졌습니다. 그 연일 몰아치기라는 표현도 나오는데 일각에서는요. 오늘 소셜미디어에 대검이 국민을 기만했다. 즉 윤석열 총장이 국민을 기만했다 이런 같은 말이죠. 최고위원님.
뭐 대검을 지휘하는 게 이제 총장이니까요. 뭐 총장에 대한 문제 제기라고 봐야죠.
네. 총장 문제 제기. 그렇다면은 그 우리 김종민 의원께 여쭤보겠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현재 그러면 윤석열 총장 이른바 일부 매체에서는 따옴표를 식물총장 이런 표현하는데 이게 맞습니까?
네. 그래서 그거는 뭐 이게 언론이라는 게 원래 이제 뭐 제목을 뽑거나 뭐 기사를 전달할 때 약간 이제 과장도 하고 또 특정한 부분을 좀 확대하기도 하고 하는 거니까요.
네.
그런 점은 있는데 지금 실제로 이 정치적으로 예민한 사안들, 또 편파성이 의심되는 사안들, 또 윤 총장 개인과 관련된 사안들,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지금 수사 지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지 실제로 총장이 이게 지휘를 해야 될 그 검찰의 업무가 이런 몇 개의 사건들에 국한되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 나머지 사건에 대해서 총장의 소신 있는 업무를 누가 뭐 방해하거나 아니면 뭐 제한하거나 하는 거는 그거는 아니죠.
오늘 추 장관은요, 이렇게 그 대검이 국민을 기만했다고 그러면서 윤 총장한테 지휘관으로 사과했어야 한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못 말리는 장관이네요. 예, 끝까지 법무부 장관 자리를 가지고 정치를 하고 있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고 우리 김종민 의원께서 그 몇 가지 사건에 대해서 수사지휘권을 행사를 못하는 거지 정상적으로 검찰총장이 수사지휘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지금 윤석열 총장이 받은 타격을 생각하면요.
네.
그 영이 쓰겠습니까? 사실상 지금 검찰총장으로서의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네.
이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은 아주 정확한 증거를 가지고 가장 절제되게 사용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사실 라임 사태에 윤석열 총장이 어떤 역할을 했죠? 무슨 대단한 역할을 했습니까? 그다음에 이 지금 구치소에 수감돼 있는 범죄 피의자가 쓴 편지 한 장에 대한민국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을 박탈해버린다? 그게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이게?
네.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가족 그 사건 가지고 또 덮어 씌워버리는 거예요.
예.
그건 저는 이거는요 명백한 법무부 장관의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예.
일단 우리 장제원 의원님이 이제 밖에서 보시기에는 조금 그렇게 뭐 문제 제기를 이제 하시는 건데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피의자의 편지 한 장 때문에 수사지휘권을 발동한 게 아니거든요. 3일 동안 실제 감찰을 했습니다.
네.
법무부에서. 실제 감찰에서 확인된 사실을 가지고 판단한 거예요. 물론 이 내용에 무슨 어떤 정치적인 사가 꼈다든가 아니면 편향이 있다, 아니면 뭐 감정이 있다. 그러면 뭐 장관이 책임져야 되겠지만 감찰 결과 확인된 사실을 놔두고 만약에 수사지휘를 안 한다면 그건 또 법무부 장관의 직무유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는 일단 지금까지 확인된 사실만 놓고 보면 일단 여당, 야당 관련된 정치인들을 진술했어요. 김봉현 씨가.
네.
근데 그중에서 여당 관련 정치인은 거의 매일 언론에 보도되면서 거의 공개적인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야당 관련된 진술은 이번에 편지 폭로로 처음 밝혀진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총장도 그렇고 당시 지검장도 그렇고 이미 5월 달부터 알고 있었다. 근데 5월부터 알고 있었는데 무슨 나중에 보니까 영장 집행은 8월 달에 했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석연치가 않은 거고 이 과정이 정보의 처리 과정이 심지어는 대검의 정상적인 보고 과정도 누락시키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석연치 않다. 이런 점에서 이건 충분히 감찰 내지는 총장에 대한 문제 제기가 좀 가능하다고 봐요.
예.
아니 근데요. 야당 정치인이 누가 있어요? 윤모 전 검사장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분 외에 유력한 정치인이 누가 있습니까?
아니, 그거 중요하죠.
예.
아니 그러니까 송삼현 전 지검장이나 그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수임료라는 거 아닙니까?
그 5억을 받았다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다들 계좌 추적을 비롯해서 수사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예를 들어서 수사지휘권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전부 의혹이에요. 의혹, 의혹, 의혹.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뭐 검사다. 그런데 어떤 구치소에 있는 범죄자가 서로 얘기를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검찰총장이 얘기를 했어요. 그럼 그 의혹이잖아요. 그럼 그 사건의 검찰총장 배제해야 됩니까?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만약에 지금 문제를 삼는 거는 추미애 장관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 단순하게 사흘 동안의 감찰 결과를 갖고 또한 하나의 그 수감돼 있는 피의자 이야기만 듣고 수사지휘권 아니냐는 반박에 대해서 지난 석 달 동안에 66번이나 수감된 피고인을 불러서 짜맞추기 수사를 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잖아요.
그걸 왜 윤석열 총장한테 책임을 묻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한 대로 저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 예. 제가
자, 그 다음에요.
그래.
말씀드릴게요.
잠깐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잠깐만.
그래,
잠깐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들어보세요.
여기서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거기다가, 자, 저 좋습니다. 그러면 왜 또 가족 문제를 갖다가 수사를 얘기를 하고 있죠?
가족 문제 논점 좀.
그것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윤석열 총장이요.
조금 이따가 얘기하고.
그래, 가족은
윤석열 총장이 자기 가족 수사에 대해서는 관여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좀 이따 얘기할게요.
조금 이따 얘기하고. 자, 이 문제가 정말 중요한 문제가요.
그거 먼저 반박하고.
지금 김봉현 씨가 뭐라고 이제 뭐 폭로를 비슷하게 했는데 이게 사실일 경우도 있고 사실이 아닌 것도 있을 겁니다. 이건 냉정하게 봐야 돼요. 그건 제가 장제원 의원 말에 동의하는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실제로 3달 동안 66번을 호출을 해서 조사를 합니다, 검찰이. 근데 이 66번의 조사의 내용이 여당 정치인 불어라 불어라 불어라를 요구했다는 게 폭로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과정이 그렇다면 공개적으로 정상적인 수사 지휘 체계를 잘 봐서 이런 수사를 했다면 모르겠는데 이 과정에 담당 수사 검사하고 지검장하고 총장이 직보하는 관계를 대검에 있는 대검 간부도 모르게 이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수사 내용은 여당 정치인을 계속 추궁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렇다면 만약에 좋은 말씀하시는 게 남부지검에서 대검 총장한테 바로 갔다는 거고 중간에 있는 대검에 있는 관할하는 반부패 수사부장은 거치지 않았다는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근데 수사하다 보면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지적도 있잖아요.
예. 정상적인 업무 체계가 아닌 거죠. 예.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일시적으로 지난주에 시간이 없어서 직보를 했는데 그 다음 주에 이게 시정된다.
그게 아니에요?
이건 문제가 안 되죠.
근데 몇 달 동안 이어졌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3개월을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죠.
아니 근데 그러면 김봉현 씨 외에 얼마나 많은 검찰들이 피의자들을 그런 식으로 소환한 줄 알아요? 그거는요, 큰 틀에서 조금 들어보세요.
정치적으로 방향이 편향돼 있잖아요.
조금만 들어보세요. 큰 틀에서 검찰의 수사하는 행태, 인권을 갖다가 좀 무시하는, 인권을 말살하는 수사의 행태에 대해서 개혁하고 바꿔나가야 되는 거지. 그거를 갖다가 검찰총장한테 딱 요 사건의 책임을 물어가지고 수사권을 배제시킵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그래.
아유, 정말 이거는요, 침소봉대고 그야말로 윤석열 찍어내기 위해서 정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66번 소환이 중요한 게 아니고 소환에서, 아니, 그건 아니고 소환에서 무슨 조사를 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꼬투리 잡지 마세요.
그래요.
근데 일방적으로 여권 정치인의 비리를 불어라. 이 요구를 집중적으로 했다는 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
지금까지
예, 편향적인 수사입니다.
내용적으로는 그 김종민 의원이 말한 거고 형식적으로는 66번은 이미 검찰들이 그런 식으로 반인권적인 수사 행태이기 때문에 김봉현 씨에 대해서 특별한 대우가 아니었다는 얘기예요.
아니 안 그렇습니까? 검찰들이
그런데 알겠습니다. 추 장관의 수사권 지휘 발동에 대해서 청와대 입장은 어떨지 좀 궁금했었는데 어제 오후에 청와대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 수사권 지휘 관련해서 추 장관하고 청와대 간에는 교감이 없었다. 불가피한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란 해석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는 이제 엄밀하게 이거는 뭐 제가 자세한 얘기는 드릴 수 없는데 저도 이제 여당 정치인이잖아요.
네.
그리고 법사위원이고, 예, 그리고 최고위원이기도 하고 해서 이런 문제들에 대한 정무적 판단, 사실은 이제 청와대에서 어떤 판단과 대화를 한다는 건 또 정무적인 판단을 한다는 건데 사실 이런 과정이 없이 사실은 추미애 장관의 그야말로 장관으로서의 지휘권 발동이라고 봐야 됩니다.
수석 최고위원이잖아요. 네.
그건 뭐 자세한 상황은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아, 이거 추 장관의 지휘권 발동이다.
그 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지휘권 발동이고 일각에서는 이게 장관 직무 정지 수준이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과한 해석입니까?
장관 직무정지요?
직무를 정지시켰다. 왜냐하면 총장 직무 정지.
총장. 예, 예. 아니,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아까 이제 우리 저 장제원 의원도 말씀드렸는데 이 라임 관련돼서는 보고 체계도 지금 흐트러져 있고 내용도 편향돼 있고 자, 이 석연치 않다. 이래서 이제 결과 보고만 받아라.
네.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그 장관 가족 관련 아니죠. 총장 가족 관련된 이제 수사지휘 아닙니까?
네.
근데 이 문제는 이런 거예요. 이게 총장의 귀책 사유가 있는 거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검사들이 검찰총장 가족 관련해서 고발이 지금 십수원이 들어오는데 수사를 못 하고 있어요. 못 하는 이유가 검사 개인이 수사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총장한테 수사 내용을 계속 보고를 해야 되면 아이고 총장 가족분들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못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윤 총장을 위해서라도 윤 총장 스스로가 아 이거는 나한테 보고하지 말고 수사하고 결과만 보고 이렇게 사실은 지휘를 진즉에 했어야 되는 문제예요, 사실.
근데 이미 실제 내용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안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아니 그런데 실질적으로 총장한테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거 한번 답변 들어. <laughs> 짧게 얘기하지.
수사 내용을.
발언 기회를 좀 같이 공평하게 좀 써주세요.
아니, 뺏어 가시면 돼.
아니, 보십시오.
<laughs> 네.
이 대한민국의 검찰총장은 대한민국의 모든 수사와 기소권의 핵심, 이 최고 이 수장 아닙니까? 이 사람의 수사지휘권을 박탈하고 이게 헌정사상 세 번밖에 없던 일입니다. 그런데 두 번을 지금 추미애 법무장관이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법무장관의 독단적인 결정이었다? 야, 이거는요, 누가 그걸 믿겠습니까? 이건 불가능. 만약에 추미애 장관의 독단적인 행태라 그러면은 정말 이거 추미애 장관 문책해야 되는 문제예요. 그리고요, 뭐 윤석열 총장 가족에 대한 수사 이 문제 거론하셨는데 뭐 당연하겠죠. 검찰총장의 가족의 수사를 밑에 있는 검사들이 어떻게 제대로 하겠습니까? 그래서 배제시키는 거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추미애 장관 아들 수사할 때 추미애 장관 완전 배제시키고 직무정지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거든요. 윤석열 총장이 자신이 가족 사건에 대해서 보고를 받지 않겠다. 그러면 그 선의는 믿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추미애 장관이 동부지검으로부터 자기 아들 사건 수사 보고 받지 않겠다. 그 선의를 믿고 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수사 결과 발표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쿡 찍어가지고 지금 라임 사태 얘기하고 있고 라임 사태에 대한 그 수사가 잘못됐다. 그거를 윤 총장이 수사지휘를 잘못하고 있다. 여기에 문책을 해서 수사지휘권 배제시킨 거 아닙니까? 그런데 뜬금없이 거기다가 덮어 씌우기 왜 가족
제가 한 가지
그러면요,
사건 얘기가
여쭤볼게요. 아니, 한
제가 얘기해.
나오냐고요.
이게 그러면 추미애
가지만 여쭤볼게요.
이게 덮어 씌우는 거죠.
장관 아들의 군 복무 특혜 의혹하고 추 장관 아니 그 윤 총장 가족 관련 수사 사건의 어떤 성격은 어떻게 유사하다고 보시나요?
예. 예. 아니, 같은가? 뭐가, 아니, 그러니까 본질에서 뭐가 다르냐고요.
오케이, 본질에선 다르다 않다 그래.
아니, 성격은 비슷한 거예요. 같은 사건인데
네.
참.
추미애 장관은 실제 보고를 못 받습니다. 왜? 장관은 개별 사건에 대한 지휘권이 없어요.
참, 조금만 끼어들게요.
보고 받을 권한도 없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국감 나와가지고 나경원 의원 그 압수수색까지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다 합니까?
근데 총장은 아니 그거는 이제 국회에서 요청했기 때문에 답변을 한 거고, 총장은요 개별 사건에서 다 보고를 받습니다.
요청은 무슨 요청입니까? 어? 선택적 기억력 참.
업무상.
네.
장관하고 완전히 달라요, 성격. 그래서 난 지금 물어보고 싶은 게 장제원 의원이 이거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윤 총장이 그러면 공개적으로 우리 가족 관련된 거에 대해 나한테 보고하지 말고 엄정 수사를 해서 결과만 보고해라. 이 지휘를 했어야 돼요. 이 지휘 안 했습니다.
아니야.
네.
그거는 윤 총장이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아유.
찾아보세요. 윤 총장이 자신의 그 장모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자신이 수사보고 안 받겠다라고 공개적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런.
아니 근데
예. 관련된 보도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장관이 그 총장이 지휘한 거를 반복해서 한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그 라임 사태 얘기하는데 그걸 왜 끼워 넣냐고요?
예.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그 총장이 지휘를 했으면 아무 문제도 안 되는 거죠,
그 덮어 씌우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런 사안에 대해서 지금 두 분이 이제 논쟁하는 이런 이슈에 대해서 우리 국민 잠시 이제 한숨 쉬고 갈게요.
그거는.
국민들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추 장관의 수사지휘권에 관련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잘한 일이다라는 답변하고 잘못한 일이라는 답변이 어떻게 이렇게 소수점 아래까지 똑같습니까? 46.4%로 나왔습니다. 김종민 최고위원님, 잘했다가 좀 더 높을 거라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보세요, 한번.
네.
그 지금 이 문제에 대한 보도를 한번 보십시오.
보도량.
예. 우리 언론의 보도를 보면 거의 친윤석열 보도입니다. 대부분의 언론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이 할만하다, 지휘권 발동할 만한 이런 보도는 찾기가 어려워요, 실제로.
반박하실 거 있으면 하시고요. 네.
그러니까 이 거의 대부분의 우리 저 보수 언론들 대부분의 언론에서 윤석열 총장을 옹호하거나 좀 이게 뒷받침하는 보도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조사 결과 이 정도 나왔다는 거는 제가 보기엔 국민들이 이 점에 대해서 상당히 양당이 엄중하게 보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예.
야, 저렇게 분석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있다는 겁니다.
제 분석은 그래요. 이 추미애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은요, 이미 정치화됐습니다. 진영 논리가 작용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정당 지지율이 40대 20이에요. 그런데 소수조가 똑같이 46.4% 나왔다는 거는요.
아니, 정당 지지도가요, 40대 20이라는 건 이럴 어떤 거는 근데 그럼 지지도가 아주 근접한 거 인용하셔야죠.
한국갤럽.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리얼미터 같은 경우에
왜 너무 벌어진 것만 얘기하세요?
리얼미터 같은 경우 근접하더라도 <laughs> 민주당이 지금 공정하게 진행하셔야죠.
리얼미터는 근접해 있어요.
그럼 여론조사는 주요한 여론조사는 차이가 난 게 있고 근접한 게 있잖아요.
제가 그 데이터를 갖다가 얘기하는 거는 들어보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모든 지금 그 여론조사에서 우리가 민주당 이긴 거 딱 한 번 3주 전에 한 번밖에 더 있습니까?
아, 이게 리얼미터니까 리얼미터 얘기를 해야죠.
그래요.
다 지고 있어요.
근데 40대 20인 거는 좀 과한 표현이 아닌가 싶어서.
아니 한국갤럽에서 그렇게 나왔잖아요, 최근에.
네.
그렇잖아요. 그리고 3개 합동 여론조사에서도 그렇게 저희가 20%, 21%밖에 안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리얼미터 하나에서 2, 3%로 좁혀져 있는 거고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는 지금 상당히 거의 더블 스코어, 저희 21%밖에 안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46점 예, <laughs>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조금만 들어보세요. 조금만 공정하게 좀 하십시오.
아, 저는 공정이 제 모토예요.
아니 그러니까 김종민 의원이 할 얘기를 왜 사회자가
네.
아니
그래요?
아니 저는
공정하게 하는 거 이거 당연히 따져야
그러니까 이
<laughs>
될 얘기예요, 이거는.
소수점까지 똑같이 나온 거는요.
네.
이미 정치화된 이 논리에서 어마어마하게 나온 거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해석이 달라요.
아니요, 저 사실이 아니고요.
참고로 사실관계를 좀 바로잡으면 전용우는요, 저 앵커는 사실상 균형
이게 리얼미터 조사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그런 지적 안 받을 수 있도록 공정하게 해주십시오.
사실을 제일 공정하게 합니다. 알겠. 제가 그 질문을 공이 지금 제가 두 분한테 공격적인 질문을 하고 있어요.
아니 저도 발언할 기회 좀 주세요.
이거
여론조사
저 발언 30초 하면 1분씩 해요.
해석하세요. <laughs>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관련해서 아니 사실관계만.
네.
지금 장제원 의원이 이 여론조사는 리얼미터 여론조사거든요. 동률이 나왔잖아요. 그럼 정당 조사도 리얼미터 조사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갤럽 조사 가지고 얘기하면서 무슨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죄송한데요. 죄송한데요. 리얼미터 조사에 저희가 이긴 적 있나요?
아니 리얼미터 여론조사는 한 2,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겠습니다.
3%가 최근
지고
예,
차이예요.
있는데 제 그 논리가 왜 자꾸만 그걸 제 논리를 그렇게
잠시만요. 여론조사, 잠시만요. 의원님, 장 의원님,
오차범위 내에 있는 거예요.
하는지.
장 의원님, 그 김 의원님, 잠시만요.
아니 보십시오. 이렇게 똑같은 제 말은 조금 아니
사회자, 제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전해드릴 때 꼭 표본오차까지 제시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두 분이 얘기가 계속 확전되면은 저희가 명확하게 있잖아요. 그 수치에 대해서 좀 표본오차치를 제시 못하기 때문에 부정확한 정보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대검찰청 국감이 있습니다. 윤석열 총장의 뭐 작심 발언이 나올지 어떤 발언이 나올지 주목이 되는데 먼저 내일 여야 간의 법사위에서 좀 비장의 좀 무기, 비장의 송곳 질문이 준비되는 게 있습니까? 우리 장제원 의원께 먼저 질문 드립니다.
저는 어저께 그 단독 인터뷰를 모 매체하고 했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내일 국감에서 혹은 또 대검 검찰총장이 추미애 장관하고 부딪히는 그런 모습은 옳지 않을 것 같다. 국가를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 추미애 장관이 저렇게 법무장관의 직을 가지고 정치를 하고 전행을 하고 검찰을 저렇게 참 유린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의를 최일선에서 수호해야 될 검찰총장은 의연하게 자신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그 지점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좀 격한 반응이나 이런 걸 하면 우리 국민들이 불안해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세가 필요하고 저는 그런 지점에서 윤석열 총장의 검찰 개혁에 관한 소신 이런 것들을 좀 물어볼 생각입니다.
네. 그래.
저는 뭐 그 점에서는 장제원 의원하고 비슷한 의견인데요.
예.
저는 어떤 공직자든지 공직자에게는 국민이 주어준 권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무로서 말해야 됩니다. 공직자는. 그러니까 말싸움으로 공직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사실은 정치는 말로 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집행 권한이 없잖아요. 정치하는 사람들은. 집행 권한은 입법권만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치는 대의가 핵심이기 때문에 말이 중요하지만 우리 국가 공무원, 공직자들은 실제로 말 가지고 업무를 하면 안 됩니다.
네.
실제 자기에게 주어진 권한, 업무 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 그런 점에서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자신이 주어진 권한 내에서 업무로 그 문제를 시정해 나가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우리 장관이나 총장이 그걸 원칙으로 삼고 이 문제를 좀 대처해 주면 좋겠다. 아니, 그럼
그럼 내일 보니까 저 내용적인 걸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내일 국감에서 그동안에 그 법무부에서 김봉현 전 회장에 대해 사흘간 감찰하면서요. 김봉현 씨의 옥중 어떤 폭로, 옥중 서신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내용을 좀 확인했다. 이런 일각의 어떤 진단도 나오는데 여권에서는요. 관련해서 김봉현 씨의 어떤 증언, 진술에 대해서 그걸 좀 구체화할 수 있는 공격, 그 취재가 된 게 있습니까?
아니 그거는 뭐 특별히 취재할 건 아니고요.
예.
이미 이제 법무부에서 감찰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 감찰 결과로 지금 지휘권을 발동한 거예요.
네.
그러면 감찰과 지휘권이 연결되는 어떤 사실관계가 있을 겁니다. 그게 지금 언론을 통해서 확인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감찰이 아니지만 취재를 통해서 확인되는 것도 있어요.
예.
뭐 그런 수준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사실 확인을 하는 거죠.
저는 내일은 민주당이 검찰총장을 정치권에서 저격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민주당 자제해야 됩니다. 이렇게 검찰총장을 완전히 식물화된 상황에서 또 밟아버린다는 거는 민주당이 이 정권에 대한 무한 책임을 느끼는 이 집권당이 잘못하는 생각이 들고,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어요. 추미애 장관도 공직자잖아요. 그분도 직무로 행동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어쩌면 그렇게 말로 그렇게 업무를 진행합니까? 참 보면은 저는요, 이 직권 남용이라고 있잖아요. 법의 테두리 내에서 자기 권한을 자기가 제대로 사용한다.
네.
근데 그거를 넘어서 사용하는 거를 직권 남용이라 그래요. 모자라게 쓰는 걸 직무유기라 그래요. 저는 그 선을 잘 지키는 법무장관의 행동이 우선이다. 윤석열 총장에게 말로 하지 말고 행동으로 하라고 얘기하기 전에 추미애 장관한테 그 얘기를 해야 된다고
예.
제가 장제원 의원님 저 되게 중요한 지적인데요.
생각합니다.
윤 총장이 아니고 추미애 장관도 그 점에 있어서는 사실은 공직자로서 그 기본 원칙이 좀 필요하다고 봐요. 그런데 저는 이제 약간 이제 추미애 장관을 위해서 제가 한번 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사실 추 장관의 직무행위에 대해서 실제로 야당도 야당이고 또 언론이 엄청나게 지금 많은 비판들과 공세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직무의 정통성과 정당성을 유지하려면 그 수많은 공격 중에 100개 중에 한 서너 개라도 해명을 하고 가야 이 직무에 대한 신뢰가 담보가 되니까 저는 이제 불가피한 메시지는 있다고 봐요.
네.
근데 지금 말씀하셨듯이 이게 마치 뭔가 이렇게 이 직무 범위를 벗어난 그런 어떤 말정치가 되는 그 선까지 가면 안 된다. 그런 점에서는 이제 장관도 아마 나름대로 자기 선을 좀 가져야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저 하나 질문 드려볼게요. 앞으로 이제 김봉현 씨가 검찰 법무부 감찰 이후에 검찰 남부지검 수사에 응하지 않고 있는데 이런 가운데 뭐 제3의 김봉현 씨의 제3의 수첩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현재 야당에서는 그 김종인 위원장이 공식적으로 대통령한테 특검에 대한 받아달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여당에서는 공수처에 대한 시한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일단 지금요, 공수처든 특검이든 적절하지가 않은 게 이미 이거는 이제 검찰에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어요.
앞으로 어떻습니까? 특검 대 공수처 어떻게 붙습니까? 네.
근데 수사 과정에서 뭐 문제가 있었다고 그래서 이제 시정이 됐는데 이미 이거는 이제 그 이전에 문제가 됐던 검사들은 지난 인사에서 지금 배제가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검찰 검사 전체를 우리가 문제 집단으로 돌려서는 안 돼요. 그중에서 특정하게 문제가 있는 사람들과 행위를 그걸 톡 집어서 제거를 해내야지. 야, 몇 명이 예를 들어서 뭐 향응을 받았다. 또 몇 명이 지휘를 잘못했다. 뭐 보고를 잘못했다 했다고 해서 검사 전체를 니들은 빠져라. 이건 안 된다고 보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검찰총장이나 아니면 지휘 간부 검사들의 문제가 있다면 그 지휘 계통에 대한 조정은 좀 필요하지만 모든 수사 검사들을 다 배제하는 방식으로 가면 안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시간이 없습니다.
네.
이미 이 사건이 굴러가 있고 지금 이 국민들의 관심도를 볼 때 빨리 수사를 해서 사실관계를 밝히지 않으면 이걸 지금 우리 특검한다고 그러잖아요. 한 2개월은 지금 기다려야 돼요.
아니, 장제원 의원한테 질문 순서를 드리기 전에 딱 10초의 답변만 요구할게요, 김 위원님. 그 이낙연 대표가 말했던 26일까지 국민의힘한테 시한 정한 공수처 추천위원 시한 26일 지나면 단독으로 공수처법 개정안 처리합니까?
예.
처리한 분명합니까?
예, 그건 합니다. 예.
예.
그 수사 결과에 대해서요. 빨리 수사 결과를 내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수사 결과에 대해서 모두가 승복하고 모두가 인정할 수 있는 수사 결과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현재의 수사 라인으로 봐서는 저희가 그걸 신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성윤 지검장이 옵티머스를 다 맡고 있지 않습니까? 그분을 우리가 못 믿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지휘하는 수사 못 믿겠다는 거 아닙니까? 또 저희들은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수사를 못 믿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벌써 이 정치적으로 비화된 이 사건에 대해서는 당연히 특검이 수사를 해서 결과를 내놔야 그 과정에서의 문제점, 과정에서의 논란도 없고 결과에 대한 논란도 없다. 그래서 특검을 주장하고 있는 거고, 그다음 공수처 어떻게 될 것이냐 하면 저는 공수처 독소 조항에 대해서 저희들과 협의할 수 있는 안을 어제 발의했습니다.
예.
그 내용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말 못 드리겠지만 그런 것들을 잘 논의를 해서 합리적으로 진행을 해야지 이걸 가지고 일방적으로 수로 밀어붙여서 만약에 통과시킨다?
예.
저는 국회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보니까 저번에는 애초에는 국민의힘에서는요, 그 청와대 감찰관제를 수용해 주세요. 그러면 공수처 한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뭐 그 기소권 없애주세요 등 여러 가지 그 이게 좀 조건이 더 붙었어요.
아니 더 붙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예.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주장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처단하고 부패 문제를 처단하자는 거 동의하거든요. 다만 공수처가 너무 힘이 세가지고 제가 또 말씀을 다 드리겠습니다. 드리자면 기소권도 있고 또 그 범죄에 대한 이 강제 이첩권도 있고 재정신청권도 있고 이런 것들이 너무 강력한 공수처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 좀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마련해서 통과시키자는 거죠.
예. 그래서 26일까지 공수처장 추천 후보 추천위원 안 하게 되면 여당에서는 간다는 거잖아요.
지속적으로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야당에서 안 하게 되면 야당에서는 어떻게 할 겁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26일까지 추천위원 할 수 있습니까?
아니 지금 이제 한 분은 됐고 거의 추천은 뭐 인선은 완료되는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예.
다만 그러한 공수처가 어차피 민주당에서 개정안을 내놨으니까 저희도 개정안을 냈으니까 그것을 일소위에서 좀 밀도 있게 논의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한 분은 됐고 한 분에 대해서는 약간 후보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뭐 다양한 로펌에 들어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 로펌의 대표라든지 로펌에서 그 추천위원을 하는 것을 좀 반대를 하는 분들이 많나 봐요.
예. 예.
그러니까 야당 입장에서는 공수처장에 대해서 계속 좀 이렇게 좀 편파적인 분들을 제안을 할 건데 그걸 반대를 하면 좀 부담이 되나 봐요.
예.
로펌이나 변호사들이.
알겠습니다. 짧게. 26일까지 시한 조금 며칠 더 그 말미를 줄 수 있나요? 여당에선 야당에?
저희가 걱정하는 건 이겁니다. 자꾸 이제 뭐 한 명이 준비가 됐고 한 명이 더 이제 필요하다 이 얘기나 아니면 법을 아예 개정하자 이 얘기나 다 시간을 끌기 위한 이런 작전이면 안 된다는 건데 그럴 의심이 너무 들어요 지금.
예. 예, 시간 끌기 의심이
그렇다고
이게 답답한 겁니다.
간다.
수로 밀어붙여가지고 그렇게 또 이렇게 날치기 통과시키겠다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다리는 데는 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 오늘 법사위원 두 분이 오늘 저희 JTBC 스튜디오에서 법사위 열전을 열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전용우의 뉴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오후 1시 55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